아이들은 다 딴 사람들에게 <laughs> 맡기고 또 도망 나왔습니다.
가끔 이렇게 도망 나와야 돼요. 신과 함께, 야, 어떻게 딱 15년도.
신과 함께 아니고
신의 악단. 북한을 그렸다고 해서 이 북한에서 태어난 에미나이가 종합적으로 평가 좀 해보려고. <laughs> 너무 재밌을 것 같더라고. 내년에면 2026년이잖아요. 지금 하루를 앞두고 올해 마지막을 즐기러 갑니다. 얼마나 연기자 동무들이 연기를 잘하는지 혁명적으로 보고 갔어. 혁명적으로 하라. <laughs> 아니, 밥만 먹어. 러브 콤보 오빠?
오리진이랑 갈릭, 새우메, 응.
방금 캐보말. 통오징어, 통오징어.
통오징어? 됐어 그럼?
이거 순살치킨은?
어?
순살치킨은?
다 못 먹어.
안 먹어? 밥까지 해결해야지. 밥처럼 먹어야지.
<laughs> 하시죠. 아우, 행복하십니까?
너무 먹고 싶었어.
영화관에선 촬영이 금지이기 때문에 빠이빠이. 눈과 코가 빨개지셨군요. <laughs> 어떠셨습니까?
날씨가 추워서 눈물이 나지. 영화니까 실화는 아니지. 어쨌든 실화 바탕으로 만들어졌는데, 아, 그냥 저기 언제 저런 날이 올까 싶어서 너무 벅차서 이제 진짜 탈북한 느낌이야. 무슨 소리냐면 한국에서도 내가 예수 믿는다고 하는 말을 막 하기가 좀 어렵더라고. 그렇잖아. 유튜브에서도 하면 구독했는데 취소하고 갑니다 이런 거 너무 많았었고, 약간 이제 믿는 자들이 좀 움츠려고 이러는데, 일단은 막 스크린에서 찬양이 막 나오니까 이거 무슨 진짜 뭐 죽었나, 나 천국에 왔나 이런 느낌도 들었고, 그리고 내가 찬양을 너무 좋아하는데도 이 찬양 부르는 게 엄청난 기적이라는 걸 또 다시 생각해봤네. 내가 이거 자유잖아. 믿는 것도 자유고 안 믿는 것도 자유인데, 안 믿는 건 당당한데 믿는 건 왜 당당하지 못했나 싶은 거야. 나 더 당당하게 할 거야. <laughs> 진짜로 너무너무 좋아서 모르겠어. 뭔가 말할 수 없는 감동과 아픔이 <laughs> 자꾸 밀려오는 것 같더라고. 난 뭐 나중에 한국에 와서 이제 믿게 된 케이스긴 한데, 저 사람들 목숨 내걸고 믿는데 손가락질하는 게 무서워서, 그건 무서워서 말 못하거든. 아, 너 간만에 너무 뜨거웠어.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뜨거웠어. 25년 마무리 은혜로 마무리했습니다. 짱입니다.